아 이거 빠르다.
이거 한 미라지님
아이 잠깐만! 아니 야, 아니 기지?
아이 미라지님 갑니다. 오랜만에 미라지님 만나네.
아, 아, 둠피 있네.
어!
나이스.
루스 루스 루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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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스필. 나이스.
올리사 올리사. 나이스.
상대 이거 맞아.
공 써도 됐었는데.
나오고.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쉣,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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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딨어 이거? 야, 어디 갔어 이거? 왜 안 내려와?
이거 비트 찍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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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알려줘!
아 이거
이거 한 미라지님
아이 잠깐만! 아니 야, 아니 기지?
미라지님 조심.
아, 두 번은 안 당해.
안 할 것 같아. 질궁 아니다, 질궁 아니다. 그 미라지님, 미라지님 이거 복장 마음대로 써도 되고 이거 막턴이니까 그냥 시그마랑 둠피랑 연기하자.
야, 야 뭐야?
아니 어. 미라지님.
아니 아니야, 괜찮아. 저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아니 안 보였어. 보호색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제 벽 색깔이랑 둠피 색깔이랑 똑같아서.
아니 아니야, 다른 거, 다른 거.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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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데?
이거 앞에서 한번 더 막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 진짜 그만 따라다녀. 하, 아, 첫 판부터 너무 힘들다.
이거
어, 둠피 화물 화물.
몰라 왼쪽.
그래서 옴짱마 쓸 상황 되겠죠? 우리 같이 옴짱마 일 초. 루슈 루슈 시그마 위에 떨궈줄게. 뭐 저거 탄다.
아, 비트 바뀌었어.
나이스.
아, 오른쪽으로 나온다. 상대 오른쪽
모아줘?
어, 씨!
비트 끊겼다. 천천히 해, 우리. 나 부착이야. 모이라 스킬 하나도 없어. 이제 돌겠다.
아, 루쇼님, 천천히.
아, 김성훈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갈게요.
오리사 컷!
모을게 모았어.
가자, 가자.
한조 컷 컷!
둠필스, 둠필스, 둠필스.
빨린다, 빨린다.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야, 둠피 왔다, 둠피도 한대 맞췄어.
피스트 피스트 봐줘, 피스트 봐줘.
둠피
나 형, 나 형 사랑해.
다시야, 살고 싶은 평타.
판에 우리
어, 뭐야? 싶은 평타. 뭐야? 어, 씨, 벽 탔는데도 데미지 입네? 뭐지, 방금?
아, 진짜 롤 짜증나 미치겠네.
아야, 나도 죽냐?
야, 상대
어, 맺혀, 맺혀. 아, 둠피! 바로 돌아주고? 와, 씨, 놀래라.
이거 하자고?
야, 어디, 어디로? 아, 나 돌아왔구나. 아, 몰랐네. 뒤에 둠피 있어요.
좀, 좀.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어, 뭐야, 뭐, 화물.
야, 우리 성
아니, 아, 어디야? 아, 야, 폴링 조심해, 폴링.
중에.
아, 잠깐만, 이제 바, 바스티온 나왔어.
공기지 관리할게.
메이 나왔다, 메이 나왔다. 아니다, 뒤에다 깔게.
어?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가둬놨어. 야, 시그마 걸렸다. 아, 바스티온. 야! 야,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아, 졌다. 아씨.
이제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나이스!
아, 바스티온 때문에.
원래 질 것 같으면서 안 지고 희망 고문하는 게 이게 얼마나 재밌어 이거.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